Makes you wonder.
안녕하세요. 스마일입니다. 우리나라에는 1995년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에 등재된 문화유산이 세 가지가 있는데, 이 세 가지 문화유산은 해인사 장경판전, 불국사와 석굴암, 그리고 종묘예요. 오늘 저는 여러분에게 종묘를 소개해 드릴게요. 종묘는 조선 왕조의 역대 왕과 왕비의 신위를 모시고 제사를 지내는 유교사당으로 1394년 사직단과 함께 지어졌어요. 1592년 임진왜란 때 종묘의 건축물은 다 소실되었는데 1608년 광해군은 즉위하자마자 종묘를 재건했고 그때의 건축물이 지금까지 보존되었어요. 종묘는 건축물의 구조가 정교하고 장엄하고 엄숙한 분위기가 느껴져요. 이제 저와 함께 종묘를 관람해 볼게요. 이 길은 삼도라 불리는데 가운데가 실로예요. 실로의 동쪽은 왕이 걷고 서쪽은 왕세자가 걷는 길이에요. 표지판에 실로를 걷지 마세요 라고 쓰여 있어요. 보시면 이 연못에는 물고기는 한 마리도 없고 향나무만 한 그루 있어요. 이곳이 궁궐이 아니고 사당이기 때문에 향나무만 한 그루 심어져 있다고 해요. 이제 정전을 보러 갈게요. 정전은 왕 19분과 왕비 30분의 신위를 모신 중심 건축물이에요. 이건 정전의 정문인데 남심문이라고 불러요. 어? 이게 어떻게 된 일일까요? 알고 보니 정전은 현재 보수공사 중이에요. 그래서 지금은 정전의 본 모습을 볼 수가 없어요. 해설사의 설명에 따르면 2023년 이후에는 세계에서 규모가 가장 큰 단일목 구조의 건축물을 볼 수 있을 거라고 해요. 이어서 영녕전을 보러 갈게요. 영녕전도 종묘의 중심 건축물이에요. 영녕전 안에는 태조 이성계의 사대조와 왕비들, 정전에 모시지 못한 왕과 왕비 등 32분의 신위를 모시고 있어요. 영녕전에 모신 왕은 재위기간이 짧거나 사후 왕으로 추존된 분이에요. 종묘에는 향대청, 재궁, 악공청 등 다른 건축물들도 있어요. 만일 종묘를 좀 더 자세하게 알고 싶으면 직접 가셔서 관람해 보세요. 종묘에는 관람객을 위한 해설사가 있어요. 그리고 이곳 또한 정해진 시간에 해설사와 함께 관람해야 해요. 자유관람을 원하시면 주말에 방문하세요. 종묘에 관한 간단한 소개 영상이 한국의 우수한 문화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었길 바래요. 감사합니다.